시장에서 미용실을 하던 파마머리 아줌마가 알고 보니 재벌 상속녀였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이야기할 이 여자 지옥분. 그녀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정체를 드러낸 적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임신 중입니다. 그것도 독수리술도가 셋째 오흥수의 아이를요. 도대체 지옥분 이 여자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잠깐. 그녀만큼이나 또 한 명 조용히 모두를 놀라게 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독수리술도가의 형수 마광숙. 남편과 사별하고 빚더미에 올라앉은 그녀가 엘엑스 호텔의 운명을 바꿔놓을 한 수를 두게 됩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이십구 회 뇌피셜 지옥분의 반전 그리고 광숙의 각성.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불광시장 새벽 다섯 시. 미용실 유리창엔 희미한 김이 서려 있었습니다. 지옥분은 세면대 앞에 앉아 말없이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단 한 줄의 소식도 전하지 않은 흥수를 원망도 걱정도 아닌 그리움으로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 그와의 두 번째 밤 이후 지옥분은 몸에 미묘한 변화가 찾아왔음을 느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지만 병원에서 건네받은 진단서. 임신 육 주. 그녀는 그 종이를 쥔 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가슴은 뛰고 머릿속은 텅 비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놀라움보다 앞선 감정은 차가운 현실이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를 낳고 싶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와 만들어낸 연결, 처음으로 책임지고 싶은 존재. 지옥분은 다시 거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안에 자신은 더 이상 시장통 미용실을 지키는 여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오흥수의 아이를 가진 누군가의 엄마였습니다. 며칠 뒤 술도가 정문 앞에 고급 세단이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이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게 차려입은 여인이었습니다. 하이힐 소리가 마당을 울릴 정도로 당당했습니다. 그녀는 지옥분이었습니다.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 그녀의 등장은 술도가 사람들을 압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비서 한 명이 조심스레 서류 가방을 들고 그녀 뒤를 따랐습니다. 술도가 마당에 들어선 지옥분은 형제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이 집의 빚을 해결하겠습니다. 광숙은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지옥분은 고개를 들고 담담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모기업 제이그룹의 유일한 상속녀였습니다. 하지만 가문도 돈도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곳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 버리고 나왔습니다. 그녀는 광숙의 손에 봉투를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이건 술도가를 위한 투자입니다. 제 아이가 자라날 집이니까요. 그리고 앞으로 이 집의 일대 주주가 되고 싶습니다. 명분도 책임도 저에게 있습니다.
오형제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당당한 태도, 차분한 말투, 그리고 따뜻한 눈빛. 그녀는 술도가를 살리러 온 구원자이자 이 집의 새로운 기둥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술도가 뒷마당. 오흥수는 말없이 지옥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옥분이 다가오자 그는 담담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흥수씨, 저 아이를 가졌어요. 당신 아이요. 말끝이 떨렸지만 그녀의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순간 흥수는 놀란 듯 그녀를 바라보다가 이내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는 입가에 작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아니, 어쩌면 알고 싶었나 봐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지옥분 씨가 선택한 삶이라면 저도 같이 가고 싶습니다.
그녀는 한 발 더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 순간 어떤 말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눈빛이 손끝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작은 미용실에서 시작된 인연은 이제 새로운 생명을 품은 진짜 가족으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단순한 미용사가 아닌 모든 걸 버리고 스스로를 증명한 여자 지옥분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술도가의 최대 주주이자 오흥수의 연인이며 곧 한 생명의 어머니가 될 사람이었습니다. 오흥수와 지옥분의 예기치 못한 러브라인 반전 결말로 모두가 한바탕 놀란 뒤 찾아온 다음날 아침 엘엑스 호텔의 넓은 연회장에 맑은 햇살이 스며들었다. 그러나 평소처럼 평온해야 할 직원들의 얼굴에는 이내 긴장감이 역력해졌다. 바로 오늘 저녁 해외 브이아이피 바이어들을 위한 중요 접대 행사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핵심이 될 최고급 샴페인 납품이 돌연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축하 행사의 하이라이트에서 터질 샴페인이 사라져버린 상황에 모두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하고 있었다. 샴페인 공급이 취소됐다고요? 행사 준비를 총괄하던 한동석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되물었다. 그는 호텔 측과 오랜 기간 준비해온 행사인 만큼 작은 문제도 용납할 수 없었다. 그러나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납품업체의 사정은 단호했다. 예상치 못한 물류 문제로 약속했던 물량을 맞출 수 없다는 것이었다. 한동석은 곧바로 대체품을 알아보려 했지만 오늘 행사에 어울리는 동급의 샴페인을 당장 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웠다. 직원들은 사색이 되어 우왕좌왕했고 연회장 무대 뒤편에서는 다급한 속삭임과 한숨만이 오갔다. 그때 연회장 한켠에서 이 상황을 지켜보던 마광숙이 조용히 앞으로 걸음을 내디뎠다. 독수리 양조장의 대표로서 이번 행사에 초대받은 그녀 역시 준비 과정을 도우며 현장에 나와 있었다. 곤혹스런 분위기 속에서 마광숙의 차분한 음성이 울렸다. 지금 샴페인을 구하지 못한다면 다른 것으로 대신하는 건 어떨까요? 모두의 시선이 일제히 그녀에게로 모였다. 한동석은 놀란 눈으로 마광숙을 바라보았다.
다른 것으로요? 그는 순간적으로 반문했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이미 뭔가 확신에 찬 빛이 서려 있었다. 제가 직접 개발한 신제품이 하나 있어요. 마광숙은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다. 샴페인을 대신할 순 없겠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한국의 전통 발효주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이름하여 장광주 골드 에디션입니다. 순간 연회장 공기는 일순 조용해졌다. 생소한 이름의 몇몇 직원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한동석의 눈빛에는 희망의 불씨가 반짝였다. 그는 마광숙이 얼마 전부터 새로운 막걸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다. 한동석은 재빨리 상황을 판단했다. 지금 이대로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다. 설령 샴페인이 아닐지라도 마광숙의 제안대로 해보는 것만이 현 시점에서 유일한 돌파구였다. 장광주 골드 에디션이라 확실히 대체할 수 있겠습니까? 한동석이 신중하게 묻자 마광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물론이에요. 이 술은 전통 막걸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최고급 발효주예요. 맛과 풍미 면에서 절대 뒤지지 않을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다. 한동석은 그녀를 잠시 응시했다. 긴장으로 굳어있던 그의 어깨가 서서히 풀어지는 듯 했다. 좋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결심이 서자 한동석은 즉시 직원들에게 지시를 내렸다. 마 대표님을 도와드리세요. 필요한 장광주 골드 에디션 수량을 최대한 빨리 확보합시다. 마광숙은 고맙다는 듯 한동석을 바라보았고 두 사람의 눈이 짧게 마주쳤다. 위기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신뢰의 빛이 그 눈맞춤에 담겨 있었다. 곧바로 마광숙은 양조장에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다. 네, 긴급 상황이에요. 준비해둔 장광주 골드 에디션 샘플과 재고를 가능한 한 빨리 엘엑스 호텔로 가져다 주세요. 그녀는 침착하면서도 단호한 어조로 지시했다. 다행히 양조장 측에서도 행사 시연을 위해 소량 생산해둔 골드 에디션이 있었고 금세 배송을 준비할 수 있었다. 시간과의 싸움이었다. 행사가 시작되기 전까지 술을 가져와야 했고 제공 방식을 점검해야 했다. 한동석과 마광숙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즉석에서 계획을 조율했다. 샴페인 대신 장광주를 어떻게 소개할지, 어떤 잔에 따라낼지, 외국 바이어들에게 어떻게 어필할지 세세한 부분까지 고민했다. 분주한 준비 속에서도 마광숙의 표정은 결연했다. 그녀는 깊은 숨을 한번 들이쉬고 스스로를 다잡았다. 할 수 있다. 마음속으로 다짐하듯 속삭이며 곧 닥칠 도전에 대비했다. 얼마 후 행사 시작 직전에 가까스로 장광주 골드 에디션 술병들이 호텔로 도착했다. 마광숙은 도착한 병들을 확인하며 품질 상태를 재차 살폈다.
윤기가 흐르는 황금빛 액체가 병 안에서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다. 마광숙은 살짝 뚜껑을 열어 향을 맡았다. 쌀과 누룩의 깊은 향에 과일 같은 상큼함이 어우러진 풍미가 코끝을 간질였다. 다행히도 완벽했다. 그녀의 입가에 안도 섞인 미소가 번졌다. 이윽고 행사 시간이 다가왔고 마광숙과 호텔 직원들은 급히 준비한 장강주를 얼음통에 담아 연회장 테이블마다 공급했다. 원래 샴페인이 놓일 자리마다 한국 전통주 병이 대신 자리 잡은 광경은 이색적이었지만 나쁘지 않았다. 오히려 투명한 유리병 속 황금빛 술은 행사장의 조명 아래 눈부시게 빛나 보였다. 드디어 외국인 브이아이피 바이어들이 연회장에 입장하기 시작했다. 한동석은 문 앞에서부터 그들을 맞이하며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넸다. 마광숙도 한 걸음 뒤에서 함께 고개를 숙였다. 외국 바이어들 중 몇 명은 낯익은 얼굴이었다. 이전부터 독수리 양조장의 수출 판로에 관심을 보이던 업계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연회장 내부를 둘러보다가 테이블에 놓인 낯선 술병을 발견하고는 호기심 어린 눈길을 보냈다. 드디어 환영 인사가 끝나고 자연스럽게 시음의 시간이 다가왔다. 원래라면 샴페인 잔을 들고 축배를 제의할 타이밍이었다. 한동석은 약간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다. 자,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술을 준비했습니다. 멀리 샴페인을 공수하려 했으나 사정이 여의치 않아 오늘은 저희의 자랑스러운 전통주로 대신하게 되었네요. 그는 미리 준비해둔 멘트대로 상황을 설명하며 분위기를 이끌었다. 그 순간 마광숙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서며 미소 지었다. 그녀는 유창한 영어로 부드럽게 말을 건넸다.
Hello, everyone. Thank you for coming today. I'm Gwang-suk Ma, the head of Doksuri Brewery. Tonight, we would like to present to you a special Korean traditional brew.
유려한 발음으로 이어지는 그녀의 영어 인사말에 외국 바이어들의 시선이 일제히 모아졌다. 마광숙이 손짓하자 직원들이 재빠르게 장강주 골드 에디션 병을 여러 잔에 따라 나갔다. 황금빛 액체가 잔마다 채워지자 은은한 향기가 주변으로 퍼졌다. 그녀는 이어 자연스럽게 영어로 술에 대한 소개를 시작했다.
This is Jang Gwang-ru Gold Edition, a premium traditional Korean rice wine that we have specially brewed. It combines a centuries-old fermentation method with modern techniques to create a smooth, rich flavor. I developed it using a recipe passed down in my family, and it's named in honor of my late husband and our vision.
그녀의 말투는 차분하면서도 열정적이었다. 발효 과정과 풍미, 이름에 담긴 의미까지 설명하는 동안 그녀의 눈빛에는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바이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다. 예상치 못했던 전통주의 등장에 놀라면서도 그녀의 유려한 설명과 당당한 태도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였다. 소개를 마친 마광숙은 잔을 들어 보이며 환하게 웃었다.
Please enjoy.
외국 바이어들도 각자 잔을 들었다. 잔 속에 황금빛 술이 가볍게 흔들리며 조명 아래 반짝였다. 이윽고 모두가 동시에 장광주를 한 모금씩 음미했다. 잠시 연회장이 조용해지고 곧이어 여기저기서 감탄과 미소가 번져나왔다. 오. 한 바이어가 놀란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이어 다른 이는 잔을 보며 눈썹을 치켜 올렸다.
This is excellent, smooth and surprisingly elegant.
라며 영어로 소감을 밝혔다. 마광숙은 그들의 반응을 지켜보며 가슴속 깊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동시에 뿌듯함이 차올랐다. 그녀가 공들여 만든 술을 외국인들이 인정해주는 순간이었다. 바이어들 중 한 명이 자리에서 일어서더니 건배를 제안했다.
To new partnerships and wonderful discoveries.
외국인이 능청스럽게 외치자 모두들 웃으며 잔을 맞부딪혔다. 청량한 소리와 함께 장광주의 향긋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 것이 느껴졌다. 행사는 순조롭게 흘러갔다. 외국 바이어들은 처음 맛본 한국 전통주에 큰 호기심과 관심을 보이며 연신 만족스런 반응을 보였다. 몇몇은 마광숙에게 직접 다가와 질문을 건네기도 했다. 이 술을 어떻게 만든 거죠? 정말 인상적입니다. 라고 영어로 묻는 이에게 마광숙은 침착하게 추가 설명을 해주었다. 그녀는 전문 양조인처럼 발효 온도와 기간, 사용한 쌀 품종과 누룩의 종류까지 세세히 답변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주변 사람들은 새삼 놀란 눈치였다. 평소 소박하고 조용한 면이 부각되던 마광숙에게 이런 전문가다운 면모가 숨겨져 있을 줄은 몰랐기 때문이다. 유창한 외국어 실력은 물론 술에 관해서 박식하게 술술 쏟아내는 그녀의 설명은 듣는 이들을 매료시켰다. 그제서야 몇몇은 마광숙의 과거에 대해 조심스럽게 짐작해보았다. 언제 저런 걸 다 배웠을까? 사실 마광숙은 대학 시절 영어를 부전공으로 공부했고 남편 오장수와 결혼 전부터 양조에 관심이 있어 틈틈이 전통주 관련 문헌을 탐독했던 과거가 있었다. 비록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았지만 그녀 내면에는 이렇게 세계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한동석은 그런 마광숙의 모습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연회장 한 구석에서 그녀가 바이어들과 유창하게 대화하는 장면을 지켜보며 그의 가슴 한켠이 뜨겁게 벅차올랐다. 이미 그녀를 여자로서 좋아한다고 고백까지 한 사이였지만 지금 이 순간 그의 눈앞에 선 그녀는 더욱 새롭게 빛나 보였다. 위기 상황을 단숨에 기회로 바꾸는 그녀의 기지, 낯선 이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는 당당함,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게 된 그 여인의 숨겨져 있던 능력과 매력들이 한순간에 폭발하듯 드러나고 있었다. 한동석은 속으로 조용히 웃었다. 역시 내가 반한 사람다운 모습이야. 심장이 두근거렸다. 마광숙을 향한 마음이 한층 더 깊어지는 것을 그는 느꼈다. 그녀의 새로운 면모를 알게 될수록 헤어나올 수 없이 그녀에게 이끌리는 자신을 발견하며 한동석은 눈길 한 번으로 그녀에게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었다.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외국 바이어들이 모두 환한 얼굴로 자리를 떠난 뒤였다. 연회장에는 후련한 공기와 함께 정리하는 직원들의 바쁜 손길만이 남았다. 마광숙은 긴장이 풀렸는지 살짝 힘이 빠진 듯 연회장 밖 발코니로 걸음을 옮겼다. 늦은 저녁의 선선한 바람이 달아오른 뺨을 식혀주었다. 그녀는 난간에 가볍게 기댄 채 오늘 있었던 일들을 곱씹었다. 믿기 힘들었던 위기 그리고 기적처럼 찾아온 해결. 모든 것이 눈앞에서 숨가쁘게 지나갔다. 아, 마광숙은 깊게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 한숨에는 안도와 성취감이 담겨 있었다. 문득 눈을 감은 그녀의 머릿속에 멀리 하늘의 별처럼 떠오르는 얼굴이 있었다. 장수씨 보고 있나요? 저 해냈어요. 마음속으로 작게 읊조리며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남편 오장수를 향한 그리움과 함께 그의 꿈을 자신이 이어가고 있다는 뿌듯함이 가슴을 채웠다. 그리고 어느새 그 곁에는 다른 한 사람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사실도. 마 대표님. 부드럽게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마광숙이 눈을 떴다. 어느새 한동석이 다가와 그녀 옆에 서 있었다. 저녁 노을의 희미한 빛이 그의 넓은 어깨를 감싸고 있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행사가 잘 끝났네요. 한동석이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마광숙은 쑥스럽다는 듯 미소 지었다. 별 말씀을요. 저야말로 저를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해요. 처음엔 많이 걱정했는데 잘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녀의 솔직한 속내에 한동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솔직히 저도 속으로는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런데 마 대표님이 그렇게 침착하게 나서주시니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그는 살짝 웃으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잠시 두 사람 사이로 말없이 저녁 바람만이 지나갔다. 함께 위기를 넘긴 동료로서의 안도감과 그 이상 무언가 아련한 감정이 두 사람을 감싸고 있었다. 한동석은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들었다. 곱게 포장된 선물 상자였다. 이것만은 미리 준비했었는데 지금 드려도 될까요? 그는 살짝 망설이는 듯 했지만 곧 결심한 듯 상자를 내밀었다. 마광숙은 눈을 깜빡이며 그를 바라봤다. 선물이요? 상자를 받아든 그녀는 의아한 표정으로 리본을 풀었다. 뚜껑을 열자 곱디고운 흰색 원피스가 곱게 접혀들어 있었다. 저녁 햇살을 받아 은은하게 빛나는 비단결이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웠다. 마광숙의 눈이 크게 떠졌다. 이게. 그녀가 말을 잇지 못하고 놀라자 한동석이 조심스레 설명을 덧붙였다. 사실 오늘 행사에 마 대표님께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한 벌 마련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이 이 무대의 주인공이니까요. 하지만 갑작스런 일이 많아서 미처 드리지 못했죠. 그의 목소리에는 약간 쑥스럽지만 다정한 기색이 묻어나왔다.
마광숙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 듯 아름다운 원피스를 손끝으로 어루만졌다. 그녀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올라오는 듯 했다. 이런 값진 선물을 받아본 것이 얼마만이던가. 아니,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특별한 배려를 받는 기분 자체가 참으로 오랜만이었다. 한동석 씨, 이건 너무 과한 거 아닌가요? 그냥 제 마음만으로도 충분한데. 마광숙은 고맙지만 부담스럽다는 듯 조심스레 말했다. 그녀의 두 손은 여전히 상자 속 원피스 위에서 머뭇거리고 있었다. 한동석은 고개를 저으며 부드럽게 웃었다. 과한 거 아니에요. 저한텐 꼭 해드리고 싶은 일이었습니다. 순간 그의 눈빛이 진지해졌다. 마광숙 씨께 아니 당신께 이 정도는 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당신이 보여준 모습에 감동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동안 제가 받기만 했잖아요. 이제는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가까운 말에 마광숙의 눈시울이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는 더 이상 마 대표님이 아닌 당신이라고 부르며 한 걸음 다가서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마음을 애써 다잡았다. 한동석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져 왔고 그녀 역시 그 마음을 느끼고 있었다. 잠시 망설이던 마광숙은 결국 살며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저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녀는 조심스레 원피스를 품에 안았다. 마치 소중한 보물을 다루듯이. 한동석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퍼졌다. 다행입니다. 잘 맞을 거예요. 꼭 입은 모습을 보고 싶네요. 그의 말에 마광숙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지만 입가에는 웃음기가 떠올랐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말없이 수많은 감정이 오갔다. 감사, 존경, 그리고 피어오르는 사랑까지. 마광숙이 원피스를 받아들이는 이 작은 행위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하나의 약속처럼 느껴졌다. 노을진 하늘 아래 마광숙과 한동석은 천천히 눈을 마주쳤다. 바람이 살며시 그녀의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한동석은 충동적으로 손을 뻗어 그녀의 귀 옆으로 흘러내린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넘겨주었다. 가까워진 거리에 두 사람의 심장이 동시에 뛰는 듯했다. 하지만 그들은 서두르지 않았다. 이 순간의 소중함을 곱씹듯 천천히 미소를 나눴다. 말없이 전하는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도 분명하게 느껴졌다. 그렇게 마광숙은 한동석의 선물을 품에 안고 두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노을빛 속에 함께 섰다. 위기를 함께 넘어선 두 남녀의 마음에는 어느새 따스한 믿음과 설렘이 가득 차올랐다. 그리고 그것은 곧 다가올 다음 이야기를 예고하듯 아름다운 석양처럼 두 사람의 앞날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다.